네가 똑바로 보고 운전해야 될 거 아니야? 야! 나 죽이라고 내 남편 시키디? 아? 아 머리야. 아. 어, 사장님이 너무 저를 좋아해서 저 벽화를 저를 그리셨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. 점장입니다. 저 점장인데 혹시 누구 닮았죠?
누구 닮았어요? 네.
누구 닮았죠?
네.
어,
옆모습 한 번만 살짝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누구 닮았어요. 네. 근데 이-
너머니 유튜브 보시는 분들 우리 이 직원이 누구 닮았 누구 닮았는지 맞춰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 다섯 분 추첨해서 저희가 김치찌개 음료수 서비스 드리겠습니다.
대표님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50대 이다혜라고 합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 현재 활동하시는 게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.
네. 음, 음, 저는 이 이제 고깃집을 한 10년 정도 운영하고 있으면서 제가 이제 좀 자리도 잡고 뭐 남편의 권유로 이제 제 젊었을 때 원래 그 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.
어떤 걸 주로 하세요?
이제 연예계 방송 일을 하고 싶었었는데 그 일을 해보면 어떠냐 권유한 탓에 제가 잊고 지냈던 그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끄집어서 지금 뭐 시니어 모델도 하고 있고 독립영화 배우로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와, 대단한 걸 많이 하시네요.
<laughs>
와. 그러면 시니어 모델을 지금 하시면서 뭐 방송에 굉장히 많이 나왔겠네요.
네. 네. 어, 좀 나왔는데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하더라고요.
어, 어쩐지 외모가 굉장히 좀 부티가 난다고 하실까?
네.
네.
아, 그래요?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네네. 아, 대표님 그러면 아까 영화 어떤 영화 출연하신 거예요?
네. 네. 어, 작년에 제가 독립영화 한 편 찍었었고요. 그리고 얼마 전에 어, 독립영화 또 이제 호출이란 그 제목으로 독립영화를 하나 또 찍었어요.
네.
그래서 찍은 지 이제 얼마 안 됩니다.
어, 아마 그 호출한 영화를 보신 분들이 많지가 않을 것 같아서
네. 아직은 그 저 해외 출품작이라 아직 편집 중이에요.
아, 그 중에서 짧은 대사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?
대사요? 어, 따끈따끈한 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짧게.
네. 네가 똑바로 보고 운전해야 될 거 아니야? 야! 나 죽이라고 내 남편 시키디? 아? 아, 머리야. 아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어, 야, 대단하십니다. 어, 저 깜짝 놀랐어요.
네.
와, 깜짝 놀랐어요. 대단하시네. 어, 대표님.
대표님, 예.
저희 매장 한번 네.
네, 매장 한번 보실까요?
어? TSG 통삼국.
네. 네. TSG가 이제 통삼국의 앞에 이니셜을 따서 통 TSG 통삼국이라고 했어요.
네. 어, 매장 한번 구하시는데 어, 굉장히 문이 큰데요?
네, 한번 들어오시죠. 들어오세요.
되게 넓어요.
문이 커야 웅장함을 느낄 수 있잖아요.
네. 어, 네.
매장도 이렇게 돼 있고요.
저희 가게 자랑인 또 와인도 이렇게 있습니다.
와인이 엄청 많네요.
예, 와인을 취급하는 매장이 별로 없어요. 그리고 더군다나 돼지고기집에
어, 매장이 굉장히 이쁘네요. 이게 몇 평이에요?
80평이에요.
80평?
네.
와, 규모가 굉장히 큰데요?
네네.
어, 대표님, 도전을 많이 하셨는데 주변에서 혹시 만류가 없었나요?
네. 주변에 만류도 좀 있긴 있었죠. 왜냐하면 이제 가게나 열심히 하지 뭐 이렇게 다른 걸 또 해서 하느냐 하는데 사실은 제가 이제 3년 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. 근데 하면서 차곡차곡 제가 활동하는 걸 많이 보여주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저를 인정을 하고 50대 롤 모델이 됐어요, 제가. 그래서 일을 하면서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더라고요.
아, 네.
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, 이 통삼국 매장만의 컨셉이 어떤 건가요?
아, 그거는 제 남편한테 돌리겠습니다. 저희 남편입니다.
아, 네.
아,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 배우 신랑 한권우라고 합니다.
아, 어, 피부가 굉장히 좋으세요, 사장님.
어유 배우, 배우랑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 피부 관리 또 신경 안 쓸 수가 없어서 본의 아니게 또 피부 관리까지 하게 됐습니다.
네네. 아, 혹시 동갑내기신가요?
네, 동갑이에요.
네, 동감 맞습니다.
아, 어, 그러면 친구처럼 굉장히 사이좋게 지내실 것 같아요.
네.
생일은 제가 더 빨라서 제가 누나예요. 6개월 누나.
아, 누나요. 어, 굉장히 젊어 보이세요, 나이에 비해서.
아유, 고맙습니다. 또
감사합니다.
네.
열심히 관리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어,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, 어, 이게 돼지고기를 aging을 하신 것 같은데, 이게 어떤 식이죠?
네네. 아, 예, 맞습니다. 이 사실 돼지고기를 갖고 aging을 하는 매장이 없고요.
네.
저희가 지역 내에서는 고깃집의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고 있어서 저희가 돼지를 갖고 aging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 좀 실체, 실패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.
네. 네.
이 돼지를 갖고 이 dry aging을 한다는 게 잡내를 잡아야 되는 게 굉장히 어려웠는데 이거를 만들면서 정말 몇 톤에 가까운 고기를 테스트하면서 버릴 정도로 해서 만들어 놓은 이제 판매까지 할 수 있게 한 3년 정도 걸려서 만들어 놓은 aging입니다.
네. 어, 아, 한번 들어가 봐도 돼요?
어, 예, 얼마.
네.
치즈랑 고기에서 치즈향을 좀 입히려고 제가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해서 치즈도 좀 들어갔고요.
네.
또 치즈가 들어가줘야 와인하고 좀 어울리고 그 다음에 또 와인하고 돼지랑도 드실 수 있는 고정관념을 좀 깨고 싶었어요.
네. 어, 혹시 원육을 어떤 거 쓰세요?
어, 저희가 이베리코도 취급하고 국내에서는 취급하고 있는데 이 국내산 원형 목살이 이베리코를 못 따라가요.
네.
그래서 이 국내산 목살을 갖고 이베리코에 버금가는 육향과 맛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저희는 국내산 목살로만 냉장육 목살로만 지금 취급을 하고 aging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음, 네. 아, 대표님.
네네.
어, 지금 현재 매장이 몇 개 정도 운영을 하고 계세요?
네. 아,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 거의 충청권에 좀 포진이 되어 있는데 어, 저희가 직접적으로 운영한 직영 매장이 한 네 개 정도가 있고요. 남의, 나머지는 이제 가맹으로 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이 고깃집 컨셉 말고도 찌개집 형태의 매장이 있고 딜리버리와 1인 상견 매장 이렇게 세 가지 컨셉 매장에 매장을 좀 운영하고 있습니다.
네. 와, 그 매장 그러면 총 15개? 17개?
네, 맞습니다.
네. 매출이 상당하겠는데요? 연매출이?
그냥 그냥 남들 버는 만큼 조금 벌고 있습니다.
통삼국이 어, 충청도를 어떻게 보면 통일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.
음.
맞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사- 상호를 처음에 출발할 때도 그래서 상호를 통삼국이라고 줘서 일단은 충청권의 1인자가 된 후에 전국을 한번 통일해 보자.
네.
뭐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전국 통일을 위해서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요? 뭐, 월 매출이 전 궁금해요.
아, 작년 뭐 최고 매출 찍을 때는 25일 기준으로 저희가 매주 월요일마다 휴무를 하고 있는데 1억 7천에서 뭐 1억 5천 정도는 찍었었는데 올해 이제 전체적으로 경기가 좀 안 좋아지면서 이제 1억 1, 2천대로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뭐 가게 운영하고 직원들 월급 줄 만큼은 지금 벌고 있, 그렇게 유지를 좀 하고 있습니다.
네. 어, 네. 네. 아, 뒤에 보이시는 저 그림이 어, 남자 사장님하고 여자 사장님을 좀 두 분이서 어, 블렌딩을 한 네, 외모예요.
네. 아, 네네. 혹시 저분이 누군지 아세요? 저 그림이 이름을 아세요?
아, 외국 사람이에요.
어, 외국 사람이에요.
네.
맞습니다.
외국 사람.
맞, 맞는데
아,
네.
손님들이 그래요. 어, 사장님이 너무 저를 좋아해서 저 벽화를 저를 그리셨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. 그
그거는 뭐
네.
농담식으로.
전혀 이제 관계가 없는 얘기고요. 저희가 이제 가맹 사업을 하면서 매장의 컨셉을 어떻게 줄까? 매장이 그냥 인테리어만 잘 된 매장 말고 매장의 에, 가맹 점주들의 철학을 한번 녹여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그러면 벽화를 통해서 본인들이 좋아하는 인물이나 배경이나 그림 뭐 이런 것들로 해서 가맹 점주들이 갖고 있는 매장의 철학을
음.
음,
벽화로 녹여보자 해서 저희 가맹점들은 가시는 데마다 벽화들이 다 있어요.
다 틀려요.
그래서 점주님들의 철학을 좀 많이 매장에 반영해 드리려고 그래서 벽화를 좀 시작하게 됐는데 저 뒤에 보이는 저분은 이제 프리다 칼로라고 해서 멕시코
아, 네. 네. 네.
멕시코 화가.
화가입니다. 멕시코 화가인데 이제 그분의 삶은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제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을 거쳐서 포기하지 않고 이제 살아오신 또 저분이 또 하나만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철학적인 거를 저도 녹여 녹여보고 싶어서 저분을 이제 벽화를 넣게 됐어요.
아, 네. 네. 아, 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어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지금 업진살 고기 손질하고 있습니다.
어, 어, 근데 제가 외모를 보니까 나이가 굉장히 어려 보이시는 것 같아요.
아, 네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올해 스무 살 됐습니다.
아, 스무 살이요?
네.
와. 근데 벌써부터 이렇게 사회생활을 하시는 거예요?
네, 제가 옛날부터 약간 요식업에 대한 꿈이 컸어가지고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알바로 하다가 바로 이제 성인 되면서 직원으로 쭉 일하고 있습니다.
네. 여자친구 있으세요?
아니요, 지금 없습니다.
혹시나 미래의 여자친구분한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돈 많이 벌어올게.
그리고 우리 매장의 비주얼 담당이에요.
아, 어쩐지.
네.
예.
<laughs> 잘생겼죠?
네.
이 친구, 네.
비주얼 담당은 일단은 젊어야 돼요.
맞아요. 이 친구 보려고는 젊은 여성분들도 꽤 많아요.
음, 젊어야 돼요. 아.
제 아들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친구예요.
이제 삼겹, 이베리코 목살, 이베리코 늑간, 황제살, 플루마라고 해서 이베리코 중에는 가장 비싼 부위고요.
음. 네.
그다음에 여기 업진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걸 꽃 모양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소비자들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.
저희 점장입니다. 저희 점장인데 혹시 누구 닮았죠?
누구 닮았어요? 네.
누구 닮았죠?
네.
어...
옆모습 한 번만 살짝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누구 닮았어요. 네. 근데 이,
너머니 유튜브 보시는 분들 우리 이 직원이 누구 닮았 누구 닮았는지 맞춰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 다섯 분 추첨해서 저희가 김치찌개 음료수 서비스 드리겠습니다. 영화 배우죠?
와, 네.
누구 닮았을까요? 지금 댓글 빨리빨리 올려주세요.
아, 누구 닮았는데, 아, 제가 영상 편집할 때 오른쪽에 그 닮은 분을 한번 넣을 테니까 성함을 맞춰주세요, 진짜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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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누구 닮았는데 제가 기억이 안 나요.
어, 요거는 그리고 소스인데요. 개인 접시에다가 구운 소금하고 쌈장, 그다음에 대파랑 이렇게 들어간 거 소스고요. 요거는 명이 그 와사비예요. 동채가 들어가 있는 와사비니까요. 개인 접시에다 덜어서 드세요. 자, 이제 드셔도 되고요. 여기에 소스가 치즈 소스하고 저희가 바질 소스하고 트러플 소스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찍어 드시면 더 맛있어요.
아, 대표님, 이 매장은 직접 구워주시네요?
네, 네. 아, 네, 맞아요.
네.
저희는 이 아무리 삼겹살집이라고 해도 직접 구워 드시지 않고 저희가 직접 이렇게 다 구워 드리는 시스템으로 돼 있어서 드시는 분들은 뭐 맛있게 젓가락질만 하시면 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저 여기 자주 오세요?
아, 예, 자주 와요.
어, 고기 맛이 어때요?
너무 맛있어요. 아, 예.
여자친구 있으세요? 외모가 어, 잘생기셨어요.
아, 여자친구 바뀔 때마다 와요.
아, 진짜요?
예.
바뀔 때마다?
네.
아, 그 이유가 뭐예요?
예, 직원들 너무 친절하시고, 사모님도 굉장히 이쁘셔가지고, 천안에서 제일 맛있는 고깃집인 것 같아서 자주 옵니다.
네.
아, 요거 갈치 속젓입니다. 여기 찍어 드시면 이 충청도 분들은 비린 걸 싫어하셔서 저희 최대한 비린 걸 잡아서 만든 갈치 속젓인데 어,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세요.
프랜차이즈 운영하시면서 지금 가장 힘들었던 점이 어떤 점이었어요?
네. 아, 뭐 프레- 일단 뭐 모든 자영업자들이 다 겪는 이제 그런 고통이겠지만 저희는 그래도 장사가 잘 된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코로나 겪고 오면서 코로나 때도 좀 어려웠고 그다음에 지금 사회적인 이슈 경기가 침체되면서 모든 자영업자들이 어려운 부분에 있어서 역시 저희도 뭐 거기서 비껴가지는 않고 그런 점들 뭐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어려움들이 좀 있고요.
코로나 때 아니었을까요?
그다음에 외식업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이 겪는 부분들이긴 하지만 이 직원들 인력에 대한 부분이 가장 힘들고 인력 관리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사실 이제 매장을 직영점을 운영하는 거에도 여러 가지 좀 애로점들이 있고 그다음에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저희가 가맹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충청권에서 지금 하고는 있지만 수도권이나 이쪽 경기권이나 이쪽 진출하려고 하고 싶은 생각이 좀 많은데 경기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서 그런 점들이 조금 힘들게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.
어, 가맹 점주분들 중에서도 직원분들이 뭐 몇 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네, 맞습니다. 저희가 처음에는 가맹 사업을 하려고 시작을 했던 게 아니었고요. 이제 지역 내에서 어느 정도 맛집이고 또 외식업에 꿈이 있는 젊은 친구들이 들어와서 일들을 많이 하면서 처음에는 직원들 위주로 해서 가맹점을 내주고 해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일 잘하는 친구들은 저희가 좀 도움을 줘서 매장을 오픈한 매장들도 있고 이렇게 좀 진행을 해서 어, 몇 개가 좀 늘어난 것 같습니다. 가맹 사업을 그런 방향으로 좀 진행을 했었어요.
아, 어, 그러면은 직원분이 매장을 차리신다 하게 되면 뭐 대표님이 따로 어, 금전적으로 지원을 해주신 경우도 있으신 거죠?
네네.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젊은 친구인데, 친구들인데도 불구하고 이 외식업이 이직률이 높은데, 어, 그나마라도 미래 비전을 보고 이제 창업의 꿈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이제 다른 데에 비해서는 젊은 친구들이 저희가 좀 매장이 많은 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좀씩 능력이 되고 역량이 되는 친구들한테는 금융 지원을 조금씩 해줘서 매장을 운영할 수 있게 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
어, 혹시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일단 사- 처음에 목표는 굉장히 컸는데요. 이게 너무 욕심에서 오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처음에 시작했을 때 어려움을 생각해서 그냥 서로 건강하고 하고 있는 일, 이제 이 사람이 뭐 다시 모델 일이나 연예계 이제 이런 꿈을 갖고 움직이는 일들 잘 됐으면 좋겠고 어, 잘 돼서 저희 매장을 또 이 사람이 또 홍보를 해서 할 수 있는 그냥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이런 매장 브랜드를 아, 100년이 갈 수 있는 이런 브랜드를 만들 수 있는 게 꿈입니다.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고.
개런티 많이 주세요. 개런티.
와, 네. 너무 좋은 목표를 갖고 계시네요. 저희 너머니 구호가 있거든요, 마지막으로.
네. 네네. 네.
한번 하겠습니다. 자, 너
머니!
머니!
행복하십시오.
행복하세요.
감사합니다.
대박나십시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